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아입니다. 오늘은 심심해서 만들어졌게 됐고, <laughs> 심심해서 트위치를 켰다가 어, 어 뭐라냐, 나 뭐라냐, 트위치는 아니고,
어? 그래서 제가 저 트위치 생방하는데 갑자기 제가 나왔어요.
에?
그래서 이제 끝말게.
뭔 소리야?
음,
너 님 트위치 안 한다며.
나 트위치 생방 해.
그니까. 아, 됐고.
아우 벌칙은 바로바로 제 채널에 귀요미송을 올릴 거예요.
아, 진짜 하지 말자.
제가 지금 제 귀요미송 누르고 해서, 해서 올리고 퀸미스리가 지면 퀸미스리 저를 제 채널에 올릴게요.
아, 진짜.
퀸미스리가 제 채널에 올린대요.
<laughs> 아니야, 그냥 내 채널에다가 올릴게.
싫어요?
내 채널에다가 올릴게.
응? 아니 괜찮아. 내가 편집해서 여기까지 침대를 올려줄게.
아니, 아, 친절하시다, 우리. 아, 일단 그냥.
그래서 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면 돼요.
<laughs>
자, 끝말잇기 누구 먼저 할래요?
자, 일단은, 네, 아, 일단은 한 별장 먼저 하세요.
싫어요.
아, 싫다고?
그러면 뽑기로 해서
여러분, 선배가 저보고, 유튜브 선배가 저보고 싫대요. 너무하시네요, 선배장.
음, 이거 제비뽑기 이걸로 해서 입에 진단 받고 있어요.
됐고, 빨리 해.
목나 감정 양해 부탁드립니다. 열기.
자, 먼저 하세요.
했어? 네? 네, 어. 그래서 아, 네.
뭐 먼저 할래? 모르겠으면 나 먼저 할까?
하고 벌 써줄 건데 당, 당첨이 나오면 님이 할래요? 제가 할래요?
님.
당첨이 나오면 제가 못 뽑아서 어, 꽝이 나오면 님이 뽑기.
됐고, 빨리 하세요.
어머.
저 지금 급합니다.
잠깐만. 네, 뽑기 했고요.
참을성이 없는 여자예요.
자, 뽑을게요.
보는 사람 없어. 나 보는 사람이 한 명도 안 계셔.
뽑아서 음.
신비한 석약의 신비장 안 올려.
위에 거 할래요? 밑에 거 할래요?
나 밑에.
밑에 거. 밑에 밑에 거 한다 했습니다. 꽝! 님이 등장하세요.
나 먼저 해야 돼요?
네.
어, 이리듐.
<coughs> 네?
이리듐.
유.
지금 솔직히 이렇게 이제 한다고 하면 없는 걸로 하세요.
있어.
알죠?
있어. 아, 있어.
있어?
듀음스톤.
아, 선생님 이번 여섯 번 제발 제발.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건 내가 미안하다. 이건 내가 미안하다. 선배님 죄송해요.
이게 어려운 거. 아,
자, 그럼 나 먼저 할게. 다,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네.
마이크.
그, 그, 크래커.
커, 커스터드.
드라마.
마법.
법사.
법화?
법사.
법사, 사, 사직서. 나 왜 이렇게 <laughs> 현실적이지?
서, 서빙고동.
동, 동서남북. 동서남북.
북, 북조선.
선, 선조.
조, 조선인간.
응? 에?
조선, 조선.
조선, 선, 선생님. 님.
님, 님이?
에?
님,
What? 뭐라고?
이모를 바꾸셨죠?
임? 아니, 그냥 님으로 하셈.
님 이름 바꾸셨죠, 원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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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왜 임진왜란.
<laughs> 씨, 너 무슨 사회냐? 왜 란, 란, 란도셀.
네.
그거 왜 보면은 일본에 가방 있잖아. 그거, 그게 이름이더라고.
그래서 마지막 뭐지, 방금?
셀.
아니, 뭐라 했어?
란도셀.
난도 색?
셀.
새?
셀.
셀?
셀.
셀?
셀.
셀?
셀.
셀?
시읒, 어에 이, 그 다음에 밑에 리을, 셀.
셀? 없잖아, 뭐.
내가 이겼네.
아니, 뭔 소리인데, 그게. 셀 뭐야?
란도셀.
뭔데?
란도셀 그거 일본의 가방 메이커라니까?
아니, 내가 뭐 어떻게 알아.
야, 란으로 시작하는 걸 란도셀밖에 없었어, 내가 생각하는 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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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민 있잖아.
아이고야. 됐고. 내가 떠오르는 건 그것뿐이야.
난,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것도 못해?
난, 난 검색해보면 난민, 난민 있습니다.
셀, 자, 셀 하세요. 샐러드 가능하잖수.
아, 그 샐러드 감사.
근데 그거는 아예 이고.
아, 그럼 어쩌라?
<laughs> 바꾼다고 말해. 바꾸면 바꾼다고 말해. 난 지금까지 안 바꿨지만.
바꿔, 바꾸세요.
기.
응?
바, 바, 바꿔서 해. 샐러드 할 거지?
응.
드라마틱.
응?
드라마틱.
티셔츠.
틱이라고요. 틱.
틱톡.
톡.
한 글자 안 돼?
아.
어, 왜 안 돼? 나 예전에 할 때 한 글자 가능하던데. 많이 바,
그러면 네가 톡하면 나도 톡하고 계속 하면 되잖아.
아이고야, 세상이 참 좋아졌다. 톡, 톡방.
방, 방앗간,
간, 간, 간탱이?
이불킥,
킥, 킥. 그럼 나 이거 바꾼다. 킥. 맨날 킥이지.
응.
킥이면은, 킥.
십,
그러면은 나는, 야, 님, 틱으로 하겠음.
팔, 일, 응? 응? 응.
틱톡.
내가 했잖아, 아까.
그 노래 제목 아니었어?
아닌데? 앱인데? 내가 말한 건?
어, 그럼 내가 하는 건 노래 제목.
내 톡 해야 되지?
뜻 다르잖아, 걔네 둘 어차피.
그럼 내가 그럼 이제 톡톡톡 뭐다? 톡, 톡, 톡 이렇게 하는 건데.
음, 다시 할래?
말. 어, 나, 아, 톡.
할래 말래? 됐고, 너, 톡?
응.
톡, 톡톡, 본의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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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뭔가 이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 이, 불자.
아니, 이제 바꾸기 하지 맙시다, 좀.
아, 이, 코니, 코니니,
바꾸기 하면은 끝날 생각이 없어. 아, 진짜, 니코니코 동화.
니코니, 코니, 당하시라고
동화, 이거 사 화.
아, 그럼 내가 진 걸로 할게.
응. 근데 화 가능하지 않나? 화요일이나 화병이라던가.
내가 진 걸로 할게.
음, 기.
네, 여러분, 제가 졌고요.
유튜브에 귀요미송 올리기.
네, 내가 졌, 제가 졌으니까 약속은 약속이니까 내가 귀염성을 올리긴 올릴 건데 기한은 유월 달 끝나기 전까지 올릴게요. 지금 촬영 날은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이야가 한명입니다. 그리고 피아, 아니 키미세 였습니다. 안녕.
지금은 퀸미스테리 맞지? 이거 누구예요? 아, 이거 퀸 미스테리예요. 그거 뭐냐고요? 아,
너 뭐 하는데?
피아예요. 나 이거 그림.
누구랑 말하는데?
여기 댓글자.
어디 행마하는데?
유튜브 생방.
거짓말.
레아림.
제, 저 알람 안 울렸는데요.
한번 봐봐요. 나 유튜브 진짜 하고 있음. 아, 나갔다. 근데 사실은 사람 없어. <laughs> 본 사람 한 명도 없어.
<laughs>
좋아요, 싫어요 하나도 없음. 심지어. 싫어요 내가 눌러버릴까?
싫어, 이거. 싫어요, 안 좋은 거잖아.
응.
야, 있었대.
Somebody, episode Sunlight.
나 누가 유튜브 안 돼?
아, 눈 너무 크다. 어, 박현진님, 안녕하세요. 박현진.
자, 캔디님, 너 반모자 아니에요, 설마?
설마,
그거 언니?
반모자 아닌가? 아, 나 까먹었어.
<laughs>
안녕. 아, 아, 이제 기억났다.
엄마.
미안, 미안해. 까먹었어. 언니 미안. 좀 오래돼가지고. 어, 우타이테, 우타이테 하려다가 말았어. 우타이테 할까 말까 했는데. 어, 괜찮아, 우타, 괜찮아. 응? 나 왜?
너 뭐 묻은 거, 뭐 묻은 거 같은데, 아까? 코에?
님 한번 와보셈.
응.
송그림. 언니, 나 한별이랑 같이 해가지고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한별이 이제 한별이 영상, <laughs> 한번, 한별이 채널 들어가 보면 아마 유월 마지막까지는 꼭 귀요미송 있을 거다. 믹싱 내가 해줄까?
응?
끝말잇기. 한별아,
어?
내가 너 노래 믹싱 해줄까?
아니?
그래. 어, 무서워. <laughs>
아,
아, 나 그림 무서워. 야속? 약속? 아, 약속. 응. 나 얘랑 한별이랑 같이 끝말잇기 해가지고 내가 이겼어. <laughs>
응.
아, 근데 뭔가가 무섭다.
아, 솔직히.
호러가 돼버렸다. 응.
아, 나 무거운 때문에.
내 캐릭터는
응.
이상해. 왜 피아 있잖아.
응.
피아는 제이의 캐릭터고 피는 제삼의 캐릭터인데 제이의 캐릭터 핀, 아니 퀸 미스테리는 피아랑 다르게 모, 머리가 엄청 길어. 머리카락 엄청 길어. 피아도 꽤 긴 편인데 허리까지는 아마도 안 날개뼈? 거기까지는 오는데 얘는 엉덩이를 넘어.
아, 나 유튜브 아예 안 돼. 아, 아야, 솔직히 유튜브 안 돼.
엄청 길어 얘가.
니 지금 생각 그거 죽겠다고.
통화 끊어야 돼?
아니? 왜?
아니 좀.
아이.
별로 쑥
강한별은 나보, 나랑 동갑이야. 강한별은 나랑 동갑이고, 어, 존댓말 쓰긴 쓰지. 근데 한별이는 나랑 동갑이다 보니까 반존댓말? 그런 걸 쓰기도 써.
<laughs> 반존댓말 왜?
응? 반말 존댓말 같이 쓰잖아.
존댓말 넌 나한테 왜 해?
가끔 쓰잖아. 아, 심심해서. 죄송합니다, 박현진님. 님 죄송해요. <laughs> 아니, 상해? 초반 반모를 한다면은데 반모자인 걸로 생각하고 반모할 거라 가지고 왜 반모하냐고 물어보면은 님도 왜 반모, 왜 님도 반모해요?
나, 나, 나,
이럴 거라서.
아니, 그 언니가 하는 거 뭐, 왠지 알겠어. 그, 이거, 막, 아, 이제 나도, 나도 그, 그 학원에서 나 많이 하는데, 안녕하세요, 언니. 아, 왜 언니 이렇게 하면서 막 유자 붙이는데 언니라고 하는 거 뭐 그런 거.
음,
그래서 나 혼자 현진이 언니한테, 어, 언니 왜요? 이렇게 막 해야 될까? 응? 그렇지 않나, 언니? 응?
음,
댓글 안 왔어?
아직 댓글은 좀 늦게 나와.
헐. 음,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구나. 오호, 알았어, 언니. 다음부터는 안 할게요.
이야, 피곤해라.
뭔가가 나는 이딴 걸 왜 그릴까 싶은 생각이 든다. 조명을! 내 조명 내놔, 내 조명 내놔. 아, 폰 때문에 내 조명이 참 안 되는구나. 머리카락이 확 붕 뜨고 있어. <laughs> 아, 나 읽고 있었는데. 아, 나 읽고 있었는데. 왜 삭제했어? 왜 삭제했어? 나 보고 있었는데.
이거 댓글 삭제함?
응, 댓글 삭제했어.
재밌겠다. 근데 센스가 있네.
잠깐만. 와! 아빠 왜? 님, 왔는데.
나 이거 생방 꺼야겠다. 바이바이. 저 생방 끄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남길 수 있는 기회를 드리죠. 자, 그럼 전 이만. 다들
어머, 고마웠어. 어떡해.
왜 그래?
바닥이 찍혔어. 안녕, 망했어. 지민이 왜? 왜 그러냐고 보시면 내가 내가
그럼 난 이만. 다들 안녕히 계시오.
응?
나 이제 생방 끌 거라서.
왜?
어, 나 이거 잠깐 꺼야 될 것 같아. 지금 이거 폰 부족해, 배터리가. 자, 오늘은 이렇게 여캐들만 그려보았습니다. 남캐 그리려다 말았어요. 메시지가 또 취소됐다. 근데 언니, 이거 동그라미가 아니라 네모인데 메소, 메시지가 알아.
왜?
색깔이 달라. 언니, 색깔이 달라. 난 당연히 알았어. 그럼 바이바이. 나는 이만 가볼게요. <laughs> 바이바이. 난 전원 부족 때문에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